참나, 이거 별일이 다 있다. 우리, 야, 우리 덩이가 여기를 찾아왔네. 입양을 이거를 보냈거든요, 덩이를. 와, 근데 집에를 찾아왔네요. 참나, 웃긴다, 웃기나. 아니, 집에 있는데, 침대에 누워있는데, 뒤 모퉁 안에서 뭐가 야옹야옹 하는 거예요. 혹시나 로또나, 덩이 아니면 로또다 했는데, 진짜 덩이가 이렇게 왔네요, 집에를. 이야, 집에를 찾아오네. <laughs> 참나, 얼척이 없네. 아니, 어떻게 고양이 찾아온대요? 입양을 보냈거든, 친구한테. 어떻게 집에를 찾아온대? <laughs> 참나. 아이고, 덩이야, 이리 와봐, 아빠한테. 이리 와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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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뭔 일이야? 이게 뭔 일이야, 이게? 응? 응? 1월 1일 날 뭔 일이야, 이게? 오늘이 지금 1월 1일이거든요. <laughs> 뭔 일이래, 이게? 원래 고양이는 집에를 못 찾아온다 하는데. <laughs> 참나, 얼척이 없다. 세상 이런 일이야. 에휴. 덩이야, 이리 와봐, 아빠한테 와봐. 이리 와봐. 어떻게 아빠 찾아올대, 이렇게? 응? 뭔 일이야? 뭔 일이야? <laughs> 아이고, 웃긴다. 아이고. 이게 뭔 일이야? 이런 일이 있나? 개는 찾아오는데. 아이고, 덩이라. 덩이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덩이야. 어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뭔 일이야, 이게. <laughs> 뭔 일이야, 뭔 일이야. 덩이야, 이게 뭔 일이야, 뭔 일이야. 어? 뭔 일이야. 아이고, 웃긴다, 웃겨. 야, 희한하네.
좋은 일은 좋은 일이다. 1월 1일 날 네가 다시 또 우리 집으로 찾아왔다니 고맙다. <laughs> 덩이야, 이제 아빠랑 살자. 어디 가지 마라. 아빠랑 평생 살자. 그래, 알았다. 에이구, 조금. 자, 덩이 이리 와봐. 이리 와봐, 덩이야. 덩이야, 이리 와. 이리 와. 덩이야. 덩이 이리 와. 이리 와. 덩이야. 덩이야. 여기 왔구나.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아요. 우리 덩이가 집에를 돌아왔습니다. 찾아왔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이고, 아이고, 우리 덩이. 여기, 여기, 야, 이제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자. <laughs> 참나, 얼척이 없네. 에휴. 참나, 희한한 일이, 희한한 일이. 좋은 일은 좋은 일인갑다. 1월 1일 날 네가 딱 이렇게 2021년도 1월 1일 날. 이야. 자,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좋은 징조다. 좋은 징조요. <laughs> 참나, 웃음밖에 안 나네. 웃음밖에 안 나. 아이고. 내일은 아빠가 맛있는 거 사올게. 아이고, 나. 뭔 일이야, 진짜로, 이거. 자, 여기서 카트 갑니다, 카트.